서울시 아파트에서 51% 하락률이 나온 곳은 어디일까요? 30평대가 최고가 14억대에서 7억 원대가 된 곳입니다. 끝까지 영상을 보시고 하락한 실거래 가격보다 매물 가격을 더 싸게 내놓은 곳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. 최신 서울시 아파트 가격 하락률 30위부터 1위까지 알아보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30위는 서울시 성동구 금호동 3가에 위치한 두산입니다. 총 세대수는 1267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16개 동입니다. 32평 최고가 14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10억 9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3억 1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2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11억 3천만 원에서 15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5억 8천만 원입니다. 29위는 서울시 도봉구 창동에 위치한 동아청솔입니다. 총 세대수는 1981세대이고 최고층 24층에 18개 동입니다. 32평 최고가는 11억 9,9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9억 2,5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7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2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7억 8,500만 원에서 9억 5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4억 5천만 원입니다. 28위는 서울시 구로구 천왕동에 위치한 천왕연지타운 2단지입니다. 총 세대수는 1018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16개 동입니다. 33평 최고가 9억 4,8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7억 2,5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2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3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7억 5천만 원에서 8억 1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4억 8천만 원입니다. 27위는 서울시 노원구 하계동에 위치한 현대우성입니다. 총 세대수는 1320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12개 동입니다. 31평 최고가는 12억 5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9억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3억 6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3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9억 5천만 원에서 10억 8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4억 8천만 원입니다. 26위는 서울시 구로구 신도림동에 위치한 신도림 대림 1, 2차입니다. 총 세대수는 2298세대이고 최고층 27층에 27개 동입니다. 33평 최고가 13억 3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10억 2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3억 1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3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10억 9천만 원에서 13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6억 7,200만 원입니다. 25위는 서울시 서대문구 북가좌동에 위치한 DMC 래미안 e편한 세상입니다. 총 세대수는 3293세대이고 최고층 35층의 51개 동입니다. 33평 최고가 14억 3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10억 8,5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3억 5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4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11억 8천만 원에서 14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7억 원입니다. 24위는 서울시 동대문구 이문동에 위치한 이문이 편한 세상입니다. 총 세대수는 1650세대이고 최고층 23층에 19개 동입니다. 34평 최고가 11억 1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8억 4,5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6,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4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8억 8천만 원에서 9억 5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5억 3천만 원입니다. 23위는 서울시 성동구 하왕십리동에 위치한 청계벽산입니다. 총 세대수는 1332세대이고 최고층 21층에 9개 동입니다. 32평 최고가 13억 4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10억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3억 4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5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10억 원에서 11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6억 원입니다. 22위는 서울시 구로구 구로동에 위치한 구로주공 1차입니다. 총 세대수는 1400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13개 동입니다. 32평 최고가는 11억 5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8억 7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8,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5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8억 4천만 원에서 9억 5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6천만 원입니다. 21위는 서울시 동대문구 장안동에 위치한 장안현대홈타운 1차입니다. 총 세대수는 2182세대이고 최고층 28층에 22개 동입니다. 32평 최고가 11억 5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8억 4,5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3억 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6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9억 원에서 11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5억 1천만 원입니다. 20위는 서울시 강동구 상일동에 위치한 고덕리 엠파크 3단지입니다. 총 세대수는 2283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41개 동입니다. 34평 최고가는 12억 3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8억 9,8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3억 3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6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9억 7천만 원에서 10억 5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3,600만 원입니다. 19위는 서울시 성북구 길음동에 위치한 길음뉴타운 4단지 e편한 세상입니다. 총 세대수는 1605세대이고 최고층 19층에 25개 동입니다. 33평 최고가 12억 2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8억 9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3억 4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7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9억 원에서 10억 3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5억 7천만 원입니다. 18위는 서울시 노원구 월계동에 위치한 그랑빌입니다. 총 세대수는 3003세대이고 최고층 28층에 25개 동입니다. 33평 최고가는 10억 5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7억 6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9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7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8억 2천만 원에서 9억 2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5억 3천만 원입니다. 17위는 서울시 도봉구 창동에 위치한 창동주공 3단지입니다. 총 세대수는 2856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32개 동입니다. 31평 최고가는 10억 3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7억 5,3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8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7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7억 8천만 원에서 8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4억 5천만 원입니다. 16위는 서울시 구로구 항동에 위치한 항동하버라인 3단지입니다. 총 세대수는 1170세대이고 최고층 18층에 12개 동입니다. 36평 최고가는 10억 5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7억 5,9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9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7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8억 1천만 원에서 11억 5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5억 2천만 원입니다. 15위는 서울시 노원구 하계동에 위치한 학여울 청구입니다. 총 세대수는 2340세대이고 최고층 18층에 16개 동입니다. 33평 최고가는 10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7억 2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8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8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7억 5천만 원에서 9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4억 8천만 원입니다. 14위는 서울시 강동구 명일동에 위치한 고덕주공구단지입니다. 총 세대수는 1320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14개 동입니다. 32평 최고가는 14억 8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10억 5,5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4억 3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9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11억 5천만 원에서 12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4억 원입니다. 13위는 서울시 노원구 공릉동에 위치한 공릉풍림아이원입니다. 총 세대수는 1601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14개 동입니다. 33평 최고가는 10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7억 1,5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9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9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7억 3천만 원에서 8억 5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4억 4천만 원입니다. 12위는 서울시 도봉구 도봉동에 위치한 도봉한신입니다. 총 세대수는 2678세대이고 최고층 17층에 25개 동입니다. 30평 최고가는 7억 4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5억 2,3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1,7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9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5억 3천만 원에서 7억 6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6천만 원입니다. 11위는 서울시 마포구 공덕동에 위치한 래미안 공덕 5차입니다. 총 세대수는 794세대이고 최고층 17층에 9개 동입니다. 25평 최고가 14억 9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10억 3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4억 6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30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14억 5,500만 원에서 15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7억 원입니다. 10위는 서울시 강북구 번동에 위치한 번동주공 1단지입니다. 총 세대수는 1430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14개 동입니다. 32평 최고가는 9억 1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6억 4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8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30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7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5천만 원입니다. 9위는 서울시 관악구 신림동에 위치한 신림푸르지오 1차입니다. 총 세대수는 1456세대이고 최고층 24층에 23개 동입니다. 32평 최고가 11억 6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8억 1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3억 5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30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9억 원에서 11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6억 원입니다. 8위는 서울시 도봉구 창동에 위치한 쌍용입니다. 총 세대수는 1352세대이고 최고층 24층에 15개 동입니다. 33평 최고가는 11억 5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7억 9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3억 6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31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8억 2천만 원에서 8억 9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4억 7천만 원입니다. 7위는 서울시 도봉구 창동에 위치한 북한산 아이파크입니다. 총 세대수는 2061세대이고 최고층 24층에 25개 동입니다. 33평 최고가는 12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8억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4억 원이고 하락률은 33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8억 2천만 원에서 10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4억 6천만 원입니다. 6위는 서울시 강동구 명일동에 위치한 래미안 솔베뉴입니다. 총 세대수는 1900세대이고 최고층 35층에 13개 동입니다. 25평 최고가 14억 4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8억 7,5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5억 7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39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13억 5천만 원에서 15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6억 5천만 원입니다. 5위는 서울시 노원구 중계동에 위치한 중계무지개입니다. 총 세대수는 2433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14개 동입니다. 25평 최고가 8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4억 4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3억 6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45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5억 4천만 원에서 6억 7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원입니다. 4위는 서울시 동대문구 이문동에 위치한 삼익입니다. 총 세대수는 353세대이고 최고층 23층에 2개 동입니다. 23평 최고가 7억 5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4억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3억 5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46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6억 3천만 원에서 6억 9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3천만 원입니다. 3위는 서울시 노원구 중계동에 위치한 중계그린입니다. 총 세대수는 3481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25개 동입니다. 21평 최고가 7억 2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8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3억 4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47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4억 8천만 원에서 5억 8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4천만 원입니다. 2위는 서울시 강동구 명일동에 위치한 고덕주공 9단지입니다. 총 세대수는 1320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14개 동입니다. 32평 최고가 14억 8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7억 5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7억 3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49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12억 4천만 원에서 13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4억 2천만 원입니다. 1위는 서울시 강동구 성내동에 위치한 성내삼성입니다. 총 세대수는 1220세대이고 최고층 28층에 10개 동입니다. 33평 최고가는 14억 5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7억 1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7억 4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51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10억 5천만 원에서 14억 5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5억 8천만 원입니다.